안녕하세요. 설코디 인사드립니다. 네, 요번 상품은요, 린넨 백이에요. 근데 옷이 너무 멋있지 않나요? 굉장히 고급스럽게 나왔습니다. 여름 외출 자켓으로 아주 멋스럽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목은 파진 차이나 스타일이고요. 예, 파진 차이나 스타일이고 지퍼가 여기 붙어 있습니다. 예, 지퍼도 이렇게 아주 고급스럽게 되어 있죠. 주머니가 이렇게 있고 소매는 이렇게 어깨에서 처지는 라우랑 스타일이에요. 굉장히 좀 멋있어 보이는 스타일이고 밑에 부분은 이렇게 끈으로 조절이 이렇게 되도록 되어 있고 뒤보다는 앞이 약간 짧게 되어 있습니다. 옆을 참 찍어 볼까요? 약간 이렇게 처지는 스타일, 앞보다는 뒤가 처지고, 네. 그리고 뭐 안에는 말할 것도 없이 아주 박음이 깔끔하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소재가 마린넨이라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소재예요. 뒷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뒤는 이렇게 끈 조절이 이렇게 되고 이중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스티치가 이렇게 있고요. 굉장히 풍성하면서 굉장히 멋스럽게 그냥 참 걸쳐 입으시면 아주 아주 세련돼 보이는 스타일입니다. 그냥 린넨 바지예요. 우리가 이제 한여름에 요것만 파는데 린넨인데도 요거는 위에 상의하고 틀리게 구김이 덜 가요. 그냥 막 입으시기에 너무 아주 시원합니다. 그냥 일자 핏으로 나왔습니다. 되게 너른 통은 아닙니다. 그리고 허리는 전체 고무밴드 처리예요. 전체 고무밴드 처리고 뒤도 안 심심하게 이렇게 포켓 처리가 네, 이렇게 돼가 있어서 힙 부분이 좀 이쁘게 보여요. 그냥 민자보다는. 소재가 굉장히 시원하고 가벼워요. 바지가 너무 가벼워서 여름에 이 이상 뭐 시원한 소재는 없을 것 같아요. 네, 나시는 이렇게 소매가 약간 후린지예요. 그래서 완전 나시 아니고 상의를 벗은 또 이거 하나만 입고 계셔도 완벽합니다. 완벽하고 안에 이렇게 이너로 받치기에 아주 좋아요. 하나만 입으셔도 괜찮습니다. 네.
소재가 너무 가벼워요. 일단은 가볍고 시원한 소재입니다. 그리고 이제 카라는 서덴 카라고 이렇게 옷이 좀 귀엽게 나왔어요. 그냥 딱 걸쳐 입으시기에 밑에는 이제 이렇게 끈으로 조절이 가능한데 그냥 남방이나 자켓처럼 그냥 하나만 이렇게 입으시기에 소매도 또 적당하고 그리고 색상은 카멜인데요. 이제 곤색하고 두 컬러가 나와요. 나오고 일단 옷이 너무 가볍다 보니까 여름에 이제 걸쳐 입으시기 좋고 또 하나만 입으셔도 아주 괜찮습니다. 뒤도 그냥 심플하게 이렇게 그냥 선 하나 입고 깔끔하게 나왔습니다. 색상도 이쁘지만 소재가 너무 가볍고 좋네요. 바지도 일자통입니다. 일자통 면 통이 그래 가게 늘어지진 않습니다. 일자통인데 연한 베이지입니다. 연한 베이지고 내나 습한 소재고요. 연베이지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뒤는 이렇게 주머니가 있습니다. 역시나 힙 이쁘게 보이기 위해서 자연스럽게 주머니가 있습니다. 소재는 아주 얇은 면인데 조금 힘이 있습니다. 바지가. 그래서 입으시면 되게 예쁘게 떨어져요. 아, 요번 상품은 너무 귀엽고 이쁘죠? 색상이 너무 이쁘네요. 인디핑크 후드인데요. 굉장히 가벼운 소재 후드입니다. 그럼 목 부분에 전혀 부담을 안 주는 후드예요. 폴리라서 굉장히 가볍게 넘어갑니다. 옷이 너무 귀엽고 이쁘더라고요. 소매도 이렇게 나고 적당한 길이 이쁘게 나고 요 또 글씨체가 있다 보니까 아주 캐주얼하게 이쁘네요. 그리고 사이즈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밑에가 그냥 예, 고무밴드 그냥 쭉 내려틀어 입으셔도 이쁘지만 입어가 골반 부분 이렇게 착 여며주시면 옷이 더 깔끔하고 이쁘더라고요. 이렇게 입어주시면 되고, 뒷모습은 전체적인 요게 걸체가 요래 있어서 아주 심플하게 이쁘게 되어 있어요. 요 부분은 린넨입니다. 린넨이고 요건 이제 폴리 아주 가벼운 소재고요. 그리고 색상은 요 인디핑크랑 이 청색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 컬러하고 이렇게 두 컬러가 나와요. 두 개 다 컬러가 이쁩니다.
바지가 되게 예뻐요. 바지가 허리가 전체적인 고무밴드인데 아주 야무지게 이렇게 되어 놨네요. 고무밴드고 바지는 길이가 8부 내지 뭐 9부도 될 수 있고 8부도 될 수 있고 이런 기장인데요. 그냥 일자 핏이라고 보면 됩니다. 일자, 그냥 일자 핏이고 색상도 너무 이쁘게 나왔고 또 밑에 길이는 그냥 내려 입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내려 입으셔도 이쁜데 여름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짤막하게 입으시면 좀 시원하게 보여요. 예, 스타일이고 색상이 너무 이뻐요. 허리 부분도 야무지게 나왔고 뒤가 뒷모습도 이렇게 힙 부분이 되게 예쁘게 나왔죠. 위에 뭐 흰 티나 아무거나 바지 입으셔도 잠바 다 청바지가 너무 이쁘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바지 제가 하나 더 소개해드리는 바지는 스마일. 자, 현재 매장에서는 최고 인기 있습니다. 스마일 바지. 바지 역시 밑에가 요 바지는 9부로 보시면 됩니다. 딱 9부 복숭시 정도 길이고요. 요거는. 그리고 옆에가 이제 이렇게 스마일 처리가 돼가 있어서 굉장히 이쁘고 소재가 굉장히 얇은 소재예요. 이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는 이 소재가 굉장히 얇고 편안해요. 운동 가실 때, 등산 가실 때 입으셔도 되고 아주 반응이 있습니다. 뒷부분도 이렇고요. 허리는 전체적인 고무밴드입니다.
I can't do nothing with you.
소재는 폴리입니다. 폴리인데 요 목선이 너무 예쁘게 나왔죠? 목선도 이쁘고 요 앞에 주름을 요리 약간 잡아놨어요. 그리고 편안하게. 그리고 소매 부분은 앞판보다 여기는 실폰으로 되어 있어요. 팔 부분은. 그래서 굉장히 시원하게 보이고요. 이렇게 비쳐요. 팔만. 그리고 밑에 부분은 요 가슴 부분보다 약간 좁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입으시면은 그냥 이렇게 늘어뜨려서 입으셔도 되고요. 그냥 이렇게 살짝 올려가 입으셔도 아주 이쁩니다. 완전 여름 외출복입니다. 얌전한 옷이 얌전하게 나왔죠. 그리고 이게 나염도 아주 이쁘게 나왔습니다. 고급스럽게. 밑에는 블랙하고 입으셔도 아주 깔끔하고 이쁘더라고요. 제가 흰 바지하고 코디를 해봤는데 블랙하고 입으셔도 요 나염이 있어서 전혀 탁하게는 안 보입니다. 뒷모습이 또 아주 이쁘네요. 뒷모습이 요렇게, 예, 요렇게 돼가 있습니다. 이렇게 뒷모습이 단추가 아주 이쁘게 돼가 있고요.
이렇게 연하게 주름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보일라나? 주름 들어가 있어서 아주 고급스럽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찰랑찰랑한 소재라서 폴리 소재거든요. 그래서 하나만 외출복으로 스커트 위에나 바지 위에나 뭐 어디든지 다 외출복으로 입으시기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네, 요번 상품은 소재가 인견이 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시원해요. 그 매장에 오신 고객분들 입으시면 거의 뭐 입으시면 거의 다 가져가시는 상품이고 소매도 적당하게 나오고요. 이 스트라이프는 언제나 입어도 깔끔하고 이쁘잖아요. 하나만 입으시기 아주 옷이 이쁘게 상품을 만들었어요. 포인트를 요래 주고 밑에 부분이 티사스인데 하나만 잠바처럼 밑에 처리가 이렇게 예, 스트링 이제 조절 가능하고 하나만 이렇게 딱 입었을 때 아주 이쁘더라고요. 뭐 특별히 안 걸쳐도 한여름에 하나만 입으시기 아주 완벽하게 이쁩니다. 그리고 어중간할 때는 또 안에 이너로 입으셔도 굉장히 예쁘고 목 부분도 적당하게 파주고 이렇게 신축도 좋고 좋습니다. 너무 이쁘게 나와서 제가 상품을 올려봅니다. 그리고 이 티의 장점이 사이즈가 <laughs> 좋습니다. 66부터 99까지 이래 사이즈별로 이렇게 물건을 만들어 줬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 감사하다고 했습니다. 예, 옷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깔끔하고. 네, 요번 상품은요, 반응이 좋은 상품입니다. 꾸준하게 나가는 상품인데 제가 또 올립니다. 왜냐하면 앞부분이 폴리고 뒤에는 면이다 보니까 그냥 앞에 그 린넨 소재도 나왔지만은 손님들께서 굉장히 요 소재를 선호를 많이 하시네요. 그냥 가슴하고 배 부분 그냥 편안하게 전혀 포 안 나고 밑에 부분도 이렇게 적당하게 시보리가 있어서 굉장히 편안합니다. 소재는. 색상은 곤색인데요. 밑에는 뭐 아무거나 받쳐 입으셔도 이쁠 것 같아요. 소재가 일단 찰랑찰랑하게 좋은 소재입니다. 소매 부분은 그냥 면, 뒷부분 또 면, 그리고 카라는 이렇게 직접 입으시면 아주 외출복으로 입으시기 여름에 아주 완벽합니다. 뒤는 그냥 면이에요. 그냥 면 소재입니다. 뒷부분은. 바지는 앞전에 계속 나갔던 바지인데 계속 반응이 있어서 제가 다시 올려봅니다. 면 스판입니다. 허리는 밴드고요. 네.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